안녕하세요, 안쌤입니다. 안쌤의 팩토사이언스 사이언스 매직 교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사이언스 매직 상자에는 마술 도구가 33개 들어있습니다. 타사보다 엄청 많은 마술 도구가 들어있죠. 이 중에서 과학 원리를 배울 수 있는 마술 도구로 마술과 과학을 탐구하고 탐구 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게 구성한 교재가 팩토사이언스 사이언스 매직 교재입니다. 사이언스 매직 교재는 A와 B가 있습니다. 먼저 사이언스 매직 A는 유닛마다 과학 원리가 유사한 마술 도구 2개로 구성하여 총 8개 마술 도구에 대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. 사이언스 매직 B는 A와 유닛 1, 2가 같은 마술 도구입니다. 과학 원리는 같지만 문제 난이도가 조금 높습니다. 유닛 3은 3개, 유닛 4는 2개의 마술 도구를 배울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. 그럼 나머지 도구는 어떻게 하나요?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서 나머지 도구도 활용할 수 있게 마술 시연 영상과 해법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어디 있냐면 마술상자 박스에 있는 QR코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사이언스 매직 A 교재로 교재 구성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유닛 1은 끈을 통과하는 고리, 저절로 움직이는 마술봉입니다. QR코드에는 도입 동영상으로 두 마술을 시연하는 마술사의 영상과 생각해볼 문제로 구성했습니다. 스텝 1 실험 탐구입니다. 끈을 통과하는 고리 마술을 잘생긴 마술사의 시연을 보고 어떤 과학 원리가 숨겨 있는지 탐구하고 문제의 답을 작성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마술사의 영상을 잘 확인해 주세요.
안녕하세요. 마술사 김노욱입니다. 오늘은 줄과 고리를 이용하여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줄을 반으로 잘 잡고 그리고 고리에 집중하시면 됩니다. 고리 하나, 둘, 셋 신호를 주면 고리에 줄이 걸리게 됩니다. 줄을 다시 잘 묶어 주겠습니다. 잘 묶인 거 보이시나요? 이 고리에 다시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. 하나, 둘, 셋 신호를 주면 고리가 줄에서 빠지게 됩니다.
잘 확인하셨나요? 이제는 마술사의 해법 영상을 보고 직접 끈을 통과하는 고리 마술을 해봅니다. 마술 해법에 과학 원리를 꼭 넣어달라고 요청드려서 다른 마술 해법 영상과 다르게 과학 용어를 사용하여 설명을 해드립니다. 해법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줄과 고리 마술 해법입니다. 준비물은 자석이 들어간 줄 하나, 그리고 자석에 붙게 되는 고리 하나입니다. 줄을 반으로 접은 뒤에 자석이 있는 부분을 본인 쪽으로 하고 고리에 붙이게 되면 마치 고리가 줄 안으로 들어간 것처럼, 걸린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. 그리고 줄 양쪽 끝을 고리 안으로 집어넣고 다시 줄 쪽으로 넣은 뒤 당기게 되면 자석에 의해서 걸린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. 그리고 고리를 잡아당기게 되면 줄에서 고리가 빠지게 됩니다.
다음은 저절로 움직이는 마술봉 마술입니다. 마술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잘 확인해 주세요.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잘 보셨나요? 스텝 2는 융합사고입니다. 두 마술에 사용된 과학 원리를 정리하고 이해를 돕기 위한 영상은 QR코드에 담았습니다. 확인 문제로 개념을 확인할 수 있게 구성했습니다. 융합사고 1번은 마술 응용 문제로 구성했고요. 2번 문제는 스팀 문제로 배운 과학 개념이 실생활에 이용된 경우를 알아보는 문제입니다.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문제입니다.
이 문제에 도움되는 영상은 QR코드에 담았고요. 예시 답안은 사진과 함께 교재 뒤에 수록했습니다. 팩토사이언스 탐구 보고서는 두 페이지로 구성되어 왼쪽에는 탐구 가설, 탐구 방법, 탐구 결과에서 중요한 부분을 쓸 수 있게 빈칸으로 구성했습니다. 탐구 결론과 탐구에 대한 나의 의견 부분은 자신의 생각을 잘 작성할 수 있게 질문을 넣었습니다. 질문에 대한 답을 쓰면 보고서가 완성되도록 구성했습니다. 마지막 활동 평가표는 과학 대회에서 보고서 평가하는 양식과 같이 융합의 5가지 영역으로 활동을 평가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. 오늘의 핵심 과학 용어는 오늘 배운 과학 개념을 마지막에 머릿속 기억에서 인출하면 머릿속 과학 개념을 정리하고 기억을 오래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교재 마음에 드시나요? 좋은 교재로 학생들이 과학을 흥미롭게 배울 수 있도록 활용해 주세요. 궁금하신 부분은 안쌤 영재교육연구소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실시간 상담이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